이아린 엄청 시원하겠다. 아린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
맘마.
점심 먹으러 가는 거예요? 아린아, 살 다 타겠다.
안 발라줘요.
선크림 안 좋다고 그러던데?
선크림을 발라야 얘가 안 타죠.
아니, 안 좋은 게 더 안 바르는 게 낫지 않아? 네, 하나요. 네, 하나 줄게. 하나 줄게.
저기요. 그 살얼음 동동주 하나.
안 마셔.
아린이부터 덜어줄게.
아린 배고팠나 봐.
반찬이 없어서 어떻게 하냐? 계란말이를 시켜줘.
계란말이 하나 시켜줄까?
아니 아니야, 국수 먹어. 하도 밥 달라고 해서 내가 맨밥 먼저 줘.
야, 밥을 저렇게 많이 퍼먹어?
국수야. 국수 맛있는데? 찍지 마.
찍지 말래요. 어.
야, 저렇게 먹어?
야, 이한이도 다 흘렸다.
그냥 밥그릇 놔.
잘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거기 갔다고? 하더라.
야, 얼음 소리 좀 봐. 야.